나무늘보 친구들 안녕하세요. 재주가 너무 좋네요. 나무를 타기가 어려울 텐데 저렇게 손에 잡은 것이 없이 어쩌면 발로만 나무 위를 저렇게 잘 걸어요.
우리는 이것이 일상이에요. 이렇게 걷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아요. 나무에 매달려서 잠도 자는데요. 뭐,
나무 위에서 날마다 뭘 하면서 놀아요?
그냥 이렇게 놀아요. 나무 위에서 낮잠도 자고 가위바위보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지내요.
그럼 노래 한 곡 불러주실래요?
노래는 우리 나무늘보 동네에서 가수로 이름난 친구가 있어요. 저 친구가 노래 불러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왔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숲속에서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나무늘보 동네에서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부를게요. 요즘 K-팝도 인기가 좋아요. 팝도 인기가 좋고요. 그냥 아무거나 부를게요.
Nothing gold can stay. We'll be old someday and waste our lives away. Waiting, waiting for life to get better. Old or play, we are not okay. We'll waste our lives away. Waiting, waiting for life to get better.
정말 잘 부르시네요. 가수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 동네 가수인데요. 모르겠어요. 숲속 다른 동물 친구들도 좋아할지는요.
여기 동네 가수 나무늘보가 어떤 방법으로 가수로 데뷔하면 좋을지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려요. 나무늘보는 너무너무 노래하고 싶어 한답니다.
너무 게으르고 느려서 아무 능력이 없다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동물 친구들의 편견을 깨고 노래도 잘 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요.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나무늘보 곁에는 항상 숲속에 새들이 있네요. 그 이유가 있나요?
우리 나무늘보는 새들을 잡아먹지 않아요. 그래서 새들도 잘 알아요. 숲속 다른 친구들은 새들의 목숨을 노리는 친구가 많지만 나무늘보는 나뭇잎만 먹고 살고 있어서 새들이 안전하다는 것을 잘 알아요. 그래서 새들도 우리 곁에서 우리에게 늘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준답니다. 서로 상생이죠. 새들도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노래도 불러주고 우리도 새들에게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고 새들이 놀만한 좋은 환경 있으면 새들에게 알려주기도 해요.
여기처럼 항상 이렇게 평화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늘 서로 싸우잖아요. 그래서 저도 평화로운 우리 숲속 동물 세계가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다리미와 토비는 나무늘보 마을에 와서 너무도 아름다운 숲속 환경 속에서 새들과 함께 노래 부르며 잘 지내고 있는 나무늘보를 보면서 평화의 중요성을 새삼 다시 깨닫게 되었어요. 이상으로 오늘 나무늘보 친구 마을 탐방이었습니다. 노래 부르고 춤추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thing gold can stay. We'll be old someday and waste our lives away. Waiting, waiting for life to get better. Old or play, we are not okay. We'll waste our lives away. Waiting, waiting for life to get better.